시료를 채취할 수도꼭지에 부착물이 있다면 이를 제거하고 깨끗한 헝겊 또는 휴지로 이물질을 닦아냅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수도꼭지 입구를 화염 멸균하고 진행합니다. 수도관 내 침체된 녹의 유입을 막기 위해서 물을 틀고 2에서 3분간 시료를 흘린 뒤에 시료 내 잔류 염소 제거를 위한 티오황산 나트륨이 담긴 무균 채수병에 시료를 담습니다. 3배 농후 azide dextrose broth 5개에 각각 50ml씩 접종합니다. 35도 플러스 마이너스 0.5도의 배양기에서 24시간 플러스 마이너스 2시간 배양합니다. 배양 후 각 시험관을 확인하고 어느 시험관에서도 성장이 관찰되지 않으면 동일한 조건으로 48시간 플러스 마이너스 3시간까지 연장 배양합니다. 연장 배양 후에도 성장이 확인되지 않았을 때에는 추정시험 음성으로 판정하고 하나 이상의 시험관에서 성장이 확인되었으면 양성 판정하여 확정시험을 실시합니다.